동전 계산은 좀 어려웠어요. 우리가 공부하면서. 그래서 이 문제를 좀 찬찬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서 이제 숙제를 하거나 할 때 좀 어려울 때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선재는 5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를 동전을 합해서 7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죠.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합해서예요. 그 다음에 100원짜리가 50원짜리보다 많고 500원짜리는 100원짜리보다 더 많다. 선재가 가지고 있는 동전은 모두 얼마인지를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50원짜리 하고요. 100원짜리하고 500원짜리를 모두 합해서 7개를 가지고 있다고 했으니까. 근데 100원짜리가 개수로는 얘가 많고 얘가 훨씬 많대요. 그랬을 때 얼마를 이제 만들 수 있느냐 그랬어요. 근데 이제 서로 같지 않죠. 그러니까는 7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한 개, 두 개, 네 개. 이렇게 만들면 합해서 7이 되겠죠? 또 방법이 있을까요? 자, 두 개, 세 개, 네 개 더하면 여기만 해도 벌써 9개예요. 자, 그럼 1, 2, 3은 어떨까요? 1, 2, 3. 아, 이거는 6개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는 작은 수부터 연속해서 3개를 더했을 때 그 수는 6 또는 9 이렇게 증가를 하죠. 그러니까 7이 되려면 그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1, 2, 4 또는 뭐 만들 수 있는 경우는 많겠지만 더 많다, 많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서로 다 다른 숫자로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1, 2, 4를 더하면 7이 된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50원짜리는 1개, 100원짜리는 2개, 그 다음에 500원짜리는 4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되겠죠? 500원, 그 다음에 200원, 그 다음에 2,000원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을 모두 합하면 2,250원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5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 동전으로 31,500원을 만들었어요. 몇 개를 가지고 이 금액을 맞출 수 있을까요? 자, 100원짜리 동전은 50원짜리 동전 개수의 2배래요. 그러면은 이게 세모면 이건 2개가 더 되는 거죠. 500원짜리 동전 개수의 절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4개가 되겠죠. 그죠? 개수를 치면. 개수만 따지는 거예요. 네, 500원짜리 동전은 그럼 얼마겠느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어떻게 하죠?
이거는 이제 50원 곱하기 세모가 되겠다. 개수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100원짜리 곱하기 100원이 두 개인 거잖아요. 두 배. 그러니까 50원짜리 두 배. 그러니까 100원 곱하기 세모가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얘는 그럼 뭐가 돼요? 500원 곱하기 어, 세모 곱하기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50원 더하기 200원, 그 다음에 더하기 2,000원이 되는데, 요것들을 더한 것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어때요? 좀 이해가 좀 되나요? 어려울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어떻게 생각하지? 만약에 50원짜리가 한 개라면 100원짜리가 두 개잖아요. 그럼 200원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500원짜리가 4개면 2,000원이 된다는 뜻이죠. 그죠? 네. 그러면 만약에 이제 500원짜리가 두 개면 100원이죠? 다 두 배씩을 해주는 거예요. 어때요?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세모개라면, 즉 50 곱하기 세모라면 100원짜리 입장에서는 이제 200 곱하기 세모가 되고 500원짜리 입장에서는 2,000원 곱하기 세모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을 다 더해준다고 생각하면 50원짜리 세모개, 200원짜리 세모개, 2,000원짜리 세모개니까 결국은 2,250원짜리 세모개가 31,500원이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모는 얼마가 되죠? 몇 개가 되죠? 네, 31,500원 나누기 2,250원이 되거든요. 나누기를 하는 거예요. 31,500원 나누기 2,250. 그러면 한 번 들어가죠. 처음에는 2,250. 그 다음에 얼마예요? 9. 그러면은 이번에는 얼마가 들어갈까? 9000, 그치? 네. 4번 정도 들어가겠죠? 네. 그래서 0, 0, 0, 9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14. 그러니까 세모는 14를 뜻하게 돼요. 그러니까 50원짜리 14개, 그 다음에 100원짜리 28개, 500원짜리 얼마죠? 네, 56개가 됩니다. 4배니까. 14개, 자, 24개, 28개, 네, 56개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답을 찾았어요. 뭐가 되겠어요?
3번 문제 한번 볼게요.
56개가 됩니다. 네. 10,000원짜리 지폐를 내고 6,600원 어치의 물건을 샀대요. 와우. 동전이 필요해서 거스름돈을 받았대요. 근데 받은 동전이 12개래요. 그럼 몇 개인지 확인해 보래요. 그러니까 우선은 거스름돈이 얼마인지를 계산하는 게 먼저겠죠? 그래서 계산을 합니다.
3,400원이네요. 네. 3,400원을 500원짜리와 100원짜리와 50원짜리로 받아줄 거예요. 그러면 이거 몇 개, 이거 몇 개가 될까요? 12개래요. 총 합해서. 자, 12개가 돼야 되고, 그 금액으로 치면은 이제 3,400원이 된대요. 자, 이거를 한꺼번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좋아요. 그럼 6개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3,000원이 빠지고, 그러면 얘가 4개가 되면 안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 3개가 된다고 해볼까? 그러면은 300원이 됐죠? 그러니까 3,000원 되고 300원 되고. 그러니까 3,300원이니까 100원이 남으니까 여기서 2개만 더 해줘야겠네? 그러면 개수로는 안 맞네요. 그죠? 뭐 어떡하지? 2개로 해볼까? 그러면 여기는 6개 그냥 두고, 6개 두고 여기가 2개. 그럼 200원만 빠지잖아요? 그리고 그러면 여기는 몇 개가 돼야 되지? 그쵸? 4개가 돼야 되죠? 그럼 되겠는데요? 그죠? 그래서 3,000원, 200원, 그 다음에 200원. 그러면 3,400원이 돼서 각각 몇 개냐? 그래서 500원짜리 6개, 500원짜리 6개, 그 다음에 100원짜리 2개, 그 다음에 50원짜리 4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00원짜리, 100원짜리 동전하고 500원짜리 동전이 12개가 있대요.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모두 12개가 있대요. 만약에 100원짜리 동전이 500원짜리 동전을 이렇게 바꿨대요. 그랬더니 2,400원이 많아진대요. 한번 볼까? 그러니까 100원짜리 동전하고 500원짜리 동전하고 바꿨을 때 2,400원이 많아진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 100원짜리 동전하고 500원짜리 동전이 합해서 12개가 있다 그랬으니까, 자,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100원짜리가 많았을까? 500원짜리가 많았을까? 그쵸? 100원짜리가 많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100원짜리 금액하고 500원짜리 금액하고 맞바꿨을 때 금액이 올라갔다는 얘기니까, 그쵸? 어떻게 된 거예요? 얘가 더 많았다는 얘기예요. 100원짜리가. 맞죠? 그러니까 반 딱 나누면 6개, 6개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6개, 6개를 뭐 맞바꿔봐야 금액 차이는 없는데. 그러니까는 얘가 만약에 7개 있고 5개 있다. 이런 셈이 될 수도 있고, 8개에다가 4, 뭐죠? 4개, 그죠? 9개에 3개, 10개에 2개. 뭐 이런 식으로 있었을 거란 말이죠. 맞죠? 네. 그러면 이제 바꿨는데, 금액이 늘어났답니다. 그러면 얘가 원래 700원이 있고 여기가 2,500원이 있었어요. 그런데 3,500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맞바꿔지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100원짜리가 5개가 되고 500원짜리가 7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3,500원에다가 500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4,000원이 돼요. 근데 여기가 처음에 얼마였던 거야? 3,200원이었던 거야. 그죠? 근데 4,000원이 된 거야. 그러니까 얼마가 늘어난 거예요? 800원이 늘어난 거예요. 2,400원이 이렇게 바꿔줬으니까 3번. 그러니까 9개, 3개가 되는 거예요. 2,400원이 많아졌다고 그랬으니까. 잘 모르겠어. 그러면 여기서 또 해보죠 뭐. 그러면은 여기서 800원이고 여기서 2,000원이었어. 그러면은 얘가 2,800원이죠. 그런데 맞바꿨으니까 100원짜리는 4개, 그러니까 400원에다가 500원짜리가 8개, 그럼 4,000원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얘는 4,400원이에요. 그럼 얼마가 늘어나죠? 그죠? 1,600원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한 번 바꿀 때마다 그 금액이 차이가 생길 때마다 그렇죠. 800원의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900원을 한번 해볼까? 아니, 9개? 그러면 900원에다가 1,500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얘가 2,400원이었단 말이죠. 그랬는데 여기는 그러면은 3개, 그러니까 100원짜리가 3개 되니까 300원에 4,500원이 되는 거네요. 그러면은 얼마예요? 그쵸? 4,800원이에요. 그러니까 네, 2,400원의 차이가 생긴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100원짜리 동전이 원래 몇 개가 되는 거예요? 네, 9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원래 거니까. 자, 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금통 속에 50원짜리하고 100원짜리하고 500원짜리 동전이 있는데 저금통을 열어보니까 50원짜리 동전의 개수하고 동전 개수의 비가 지금 5대 3이라고 되어 있고 100원짜리하고 500원짜리 동전의 금액의 비가 3대 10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랬을 때 총 금액이 24,800원이래요. 그것들을 다 했을 때. 그래서 24,800원이 되는 상황에서 우리는 50원짜리, 그 다음에 100원짜리, 500원짜리가 있는데 얘가 5대 3이고 개수가, 그러니까 얘가 250원일 때 얘는 300원인 거야. 그 다음에 금액의 비가 3대 10이니까 얘가 300원일 때 얘는 그냥 10이야, 10. 개수가 늘어나는 게 아니고 1,000원이에요, 1,000원. 그죠? 300원이면 1,000원이죠. 그래서 3대 10이니까 그렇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1,550원이 돼요. 처음 생각한 게 맞았죠? 자, 500원이면 여기가 600원이고 여기에 또 3 나누고 그러니까 3분의 10이 되니까 2,000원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를 24,800원을 1550으로 나눠줍시다. 왜냐면 얘는 이제 계산을 해보면 알겠지만 3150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그 24,800원은 1550원의 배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번 들어가니까 1550원을 빼주면 3, 그죠? 그러면 6번. 6번이면 맞아요. 16번이니까 0039 해서 떨어져요. 그러니까 얘가 16번 만에 가능한 거니까 여기는 16,000원이 되고, 그치? 그 다음에 여기 4,800원이 되고, 자, 4,800원이라는 건 48개라는 뜻이니까 여긴 80개가 돼가지고, 4,000원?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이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500원짜리가 자, 16,000원이 됐어요. 그러니까 개수로 치면 얼마가 됩니까? 네, 3,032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그래서 나눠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500원으로 시작하고 나눠주면 똥 3, 그죠? 1500, 그 다음에 2, 10002, 32개라는 것을 6번은 500원짜리 동전과 100원짜리 동전이 모두 120개가 있대. 500원짜리 동전하고 100원짜리 동전이 모두 120개 있다. 근데 500원짜리 동전의 금액은 100원짜리 동전의 금액보다 2배가 더 크다고 한다. 100원짜리 동전은 모두 몇 개입니까? 그랬어요. 그러면 500원짜리 동전하고 100원짜리 동전을 네모 더하기 세모라고 했을 때 얘가 120개다 이렇게 되면 금액이, 자, 여기서 핵심 2배가 더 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가 100원이면 2배가 더 크니까 3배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300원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런 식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3배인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3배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3배를 가야 돼. 3배. 네. 만약에 1,500원이면 그러니까 15, 그러니까 3개가 있는 거지만 하여튼 15개잖아요. 그럼 여기는 3배가 더 큰 거니까 500원인 거예요. 그래서 2,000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개수로 치면은 여기가 5개고 여기는 3개니까 총 8개가 되는 거죠. 그죠? 8개여야 하는 거예요. 자, 여기는 이제 또 3배여야 되잖아. 그리고 5의 배수이면서 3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3,000원이에요. 그럼 여기는 네, 1,000원인 거니까 여기가 6개면 여기는 10개, 총 16개가 되는 거죠. 8개, 16개 이런 식으로 늘어가요. 동전의 총 개수가. 그렇다면 120을 뭐로 나눠줘요? 8로 나눠주죠. 자, 그러면 네, 맞아요. 15번 커진 거예요. 15번씩 커진 거예요. 그 말은 500원짜리가 15번 커졌으니까 7,500원이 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7,500원이 됐으니까 100원짜리 동전은 총 몇 개가 됩니까? 네, 75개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7번이고요. 주머니 속에 들어있는 50원짜리 동전하고 100원짜리 동전의 개수가 같대요. 그런데 100원짜리 동전을 모두 50원짜리 동전짜리가 있고 100원짜리가 있어요. 근데 개수가 같아요. 만약에 이게 한 개였으면 얘도 한 개가 있는 거야. 근데 여기 있는 한 개를 50원짜리로 바꾸면 얘는 50원짜리가 3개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세모개를 해볼게요. 얘가 세모개고 얘도 세모개예요. 50원짜리 입장에서. 근데 이 세모개가 모두 50원짜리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50원짜리는 사실은 세모 곱하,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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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가 되는 거죠. 쓰리 세모가 돼요. <laughs> 쓰리 세모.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랬는데 여기에 3분의 1만큼 줬다는 거는 다시 2 곱하기 세모가 됐다는 거야. 3분의 1을 줬으니까 남는 거는 2개가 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3분의 2가 남는 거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1,200원을 썼대요. 그랬더니 처음에 50원짜리 개수와 같아졌대요. 이건 원이에요. 자, 그 말은 결국 1,200원이라는 게 처음에 50원짜리 개수가 그 금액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렇다면 몇 개입니까? 1200 나누기 50이 되는 거죠. 그래서 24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이 24개입니다. 자, 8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20원짜리 우표하고 170원짜리 우표하고 200원짜리 우표가 총 15개가 있다고 하는데 금액으로 바꾸어 보니 다섯 번째로 큰 금액이었다. 그래서 하나하나 얘가 13. 그러면은 이제 15장의 우표가 되면서 가장 큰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290원에서 2,600원을 더한 값, 즉 2,890원이 그 우표 가격으로 제일 큰 금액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요 두 개의 그 우표를 바꿔볼게요. 여기서 2, 9, 여기는 12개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120, 여기가 340, 여기가 2,400원이 돼서 결과적으로 여기서 얼마의 변화가 있냐면 2,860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바뀔 때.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더 최소로 바뀌는 방법이 1, 그 다음에 3, 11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2,830이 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바뀌냐면 이 두 개를 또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1, 4, 10이 되겠죠? 그럼 얼마가 되냐면 2,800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결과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90이 바뀌는 건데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두 개가 바뀌면 80이 바뀌어요. 그치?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하나가 더 생겨요. 그래서 얘가 하나 밀리고요.
1, 4, 0은 하나가 밀리고 여기서는 두 개가 자리 바뀌어가지고 2, 1, 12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80이 빠지니까 2810이 돼요. 여기 2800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간다고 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에 큰 금액이니까 2,800원어치를 샀다고 보면 되고요. 120원짜리는 1개, 170원짜리는 4개, 200원짜리는 10개를 구입했다라고 보는 거죠. 구입했다? 즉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9번 문제를 풀겠는데요. 4원짜리 우표하고 9원짜리 우표를 사용해서 만들 수 없는 금액 중에서 가장 큰 금액을 구하라고 하네요. 그래서 4 곱하기 네모 더하기 9 곱하기 세모를 했을 때 가능한 금액을 만들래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4부터 만들 수 있죠? 네, 4. 그 다음에 5 못 만들죠? 6, 7, 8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9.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볼게요. 1, 2, 3 못 만들죠? 4 만들 수 있죠? 자, 그러면 그런 생각 해볼 수 있죠. 4의 배수는 무조건 다 만들 수 있다. 그치? 그러니까 4의 배수는 무조건 다 만들 수 있어요. 아니, 이게 뭐야? 16. 그 다음에 10, 24. 아니, 4의 배수라니까? 16, 2, 12가 어디 갔어? 12, 16, 20, 24. 이렇게 이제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만들 수 있어요. 왜냐면 4의 배수이기 때문에. 4가 하나 있으면 4, 두 개 있으면 8, 세 개 있으면 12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만드냐면 이번에는 4, 5, 6, 7 다 못 만들어요. 그 다음에 8, 9, 9는 다 만들 수 있죠. 9 만들 수 있죠. 9에서 4를 더한 수들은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13, 그 다음에 17 이런 식으로 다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에 있는 애들 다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은요, 18이 들어간 걸 또 만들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9 커진 거라든가, 예를 들면 여기서 9 커지면 얼마죠? 17이죠. 17이 여기 있네. 무조건 만들어지네요. 그죠? 자, 계속 해볼까요? 10 못 만들고요. 11 못 만들어요. 12, 13, 14, 15. 15 만들 수 있나요? 못 만드네요. 17, 18 만들 수 있죠. 9의 배수니까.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18보다 4 커지는 수들은 모두 만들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19 못 만들죠? 20, 21, 22, 23, 24. 자, 23 만들 수 있나요? 아직이요? 그럼 27은요? 만들 수 있죠? 그러면 25, 24, 23, 25, 26, 27 만들 수 있죠. 그럼 이 아래에 있는 건 다 만들 수 있어요. 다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제일 큰 거는 뭐냐면 바로 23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좀 이해가 되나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10번을 한번 볼 건데요. 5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 동전을 합해서 2,000원을 만들었어요. 동전의 개수가 총 20개고 세 종류의 동전이 서로 다르다고 한대요. 그래서 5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가 각각 몇 개인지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그럼 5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를 합해요. 그러면 50원 곱하기 네모, 그 다음에 100 더하기 곱하기 세모 더하기 500 곱하기 동그라미가 2,000원이 된 거죠. 그러면 그래서 조금 생각을 해보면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가 20이다. 이것도 알 수가 있죠. 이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지금 50, 100, 500, 2000은 각각 50의 배수죠. 그래서 이 50으로 다 나눠주면 네모 2 곱하기 세모 10 곱하기 동그라미 그 다음에 40이 되죠. 오히려 이렇게 쓰면 조금은 더 편할 수도 있죠. 우리 생각하는데, 그치? 여기에서요. 몇 개인지 구할 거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요 상태에서 네모가 여기 네모하고 똑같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빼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네모가 하나 있고 여기는 세모가 두 개 있고 여기는 동그라미가 10개 있고 그게 40이 됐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네모가 하나 있고 여기는 세모가 하나 있고 동그라미가 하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걷어내요. 이쪽을 걷어내고 얘도 걷어내면 뭐가 남냐면 이쪽은 이게 동시에 빼는 거예요. 똑같이. 다시 한번 빼는 거에 대해서 다시 이해를 좀 해야 되는데, 다시 봐. 네모 더하기 2세모 더하기 10세모가 40이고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아 잠깐 이거 동그라미네. 동그라미가 20개잖아요. 그래서 빼주는 거예요. 똑같이. 그러면 여기는 네모가 안 남죠? 여기는 하나씩 빼주는 거니까 세모만 남아요. 여기는 9개의 동그라미만 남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40에서 20을 빼는 거니까 20개가 돼요. 자, 이래버리면 처음에 이 상태에서 2000을 만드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세모하고 동그라미에 그것을 알 수가, 조금은 이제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20이 된다. 그러려면 여기가 한 개라면 여기가 11개가 되고, 그죠? 동그라미가 한 개라면 여기가 11개가 되고, 여기가 두 개라면 여기도 두 개가 돼요. 자, 이런 상태까지 올 수 있죠? 자, 이때 그렇다면 여기가 11개, 여기가 한 개면 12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8개가 돼요. 또 여기가 2개고 여기가 2개라면 14개, 16개가 돼요. 이제 금액을 맞춰볼게요. 8개니까 8개, 22, 10 하면 40이 나오죠? 16, 2 곱하기 2니까 4, 2 곱하기 10은 20, 그죠? 그래도 40이 되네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뭐가 문제였죠? 네, 서로 다른 개수여야 한다 그랬어요. 종류가. 세 종류의 동전의 개수가 서로 다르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같은 경우는 쓸 수가 없네요. 따라서 50원짜리는 8개, 그 다음에 100원짜리는 11개, 500원짜리는 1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